이순재가 생전에 가장 많이 한 말은 인생은 손해본 듯 살아야 좋은 인생이다 였습니다. 타인과의 마찰을 줄이고 욕심 없이 겸손하게 살아가는 태도. 그 철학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의 행동에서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제작 형편이 어려운 작품에는 괜찮다며 출연료 삭감을 먼저 제안했고 본인의 출연료가 후배들보다 낮은 수준이어도 이 정도면 됐다며 웃어 넘기곤 했습니다. 그가 말한 손해본 듯 사는 삶은 바보처럼 사는 게 아니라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배려 깊은 삶이었으며 이천이십사 년 연기대상에서는 오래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요. 여러분, 정말 평생 동안 신세 많이 지고 도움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의 자리에서까지 겸손했고 스태프들과 동료 후배들을 챙기며 시청자들에게까지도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순재라는 사람이 얼마나 따뜻하고 품위 있는 삶이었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연기와 삶으로 한 시대를 밝힌 배우 이순재. 그가 남긴 말과 작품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곁에 머무를 것입니다. 고 이순재 배우님의 명복을 빕니다.